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사깨기의 타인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름에 코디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또 요즘에 버뮤다 팬츠에 빠져서 긴 바지를 거의 안 입는 추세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버뮤다 팬츠의 인기가 이렇게까지 오래 지속될 줄은 몰랐습니다. 사실 처음에 봤을 때는 뇌이징이 안 돼가지고 저게 도대체 몇 년도 패션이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냥 긴 바지만 계속 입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한 해 두 해 지나면서 저한테도 뇌이징이 좀 오더라고요. 물론 아직도 그 칠 부 기장의 애매한 버뮤다 팬츠는 조금 그래요, 저한테는. 근데 무릎까지 오는 기장의 버뮤다 팬츠는 요즘 굉장히 즐겨서 많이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버뮤다 팬츠 총 여덟 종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번에 새로 산 제품도 있고 제가 평소에 자주 착용하는 제품들도 있어요. 이 새로 가져온 제품들은 제가 리얼한 실착 리뷰를 하기 위해서 아직 안 깠습니다. 원단감은 어떤지, 핏은 어떤지, 제일 중요한 게 우리 같은 키작남들은 버뮤다 팬츠 잘못 입으면 다리 진짜 짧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기본 버뮤다 팬츠부터 포인트가 되는 버뮤다 팬츠까지 올여름에 한 번씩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제품은 유니클로 U의 와이드핏 하프 팬츠 블랙 색상입니다. 저는 S 사이즈를 구매했고 제가 구매했을 때는 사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가 가능했어요. 보시다시피 되게 얇은 면으로 되어 있고 면 백 퍼센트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여름 되고 나서 이 제품을 모든 바지 중에서 가장 많이 착용하고 있거든요. 일단 블랙 색상이어서 어느 상의에나 어느 신발에나 잘 묶기도 하고 허리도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고 싶을 때 가장 많이 입어요. 우리 키작남들한테 중요한 총장. 총장을 제가 재봤을 때 육십이 센티미터가 나왔는데 제가 그냥 골반에 걸쳐서 입기에는 살짝 긴 느낌이 있거든요. 이거는 입어보고 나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품 입어보고 왔는데요. 솔직히 저희 같은 키작남이 입기에는 살짝 깁니다. 무릎보다 훨씬 아래에 내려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사게 되면은 아마 한 사이즈 다운해서 가장 작은 사이즈로 살 것 같긴 한데 이게 좋은 점이 그래도 미디가 엄청 길거든요. 이런 식으로 바지를 올려 입으면 그나마 좀 익숙한 느낌의 버뮤다 팬츠가 돼요. 그래서 나는 사이즈를 낮추기는 싫고 그냥 이렇게 올려 입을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올려 입어도 됩니다. 아니면 이런 식으로 위에 부분을 한번 이렇게 접어서 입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위로 올려서 입는 불편함이나 이런 걸 감수할 필요는 없겠죠. 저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올려서 입지 않고 밑으로 내려서 입긴 합니다. 요즘에 그래도 한 칠 부 정도 되는 기장의 반바지가 유행 중이잖아요. 제가 요즘에 코디를 할 때는 이 카키스에서 나온 스트라이프 티랑 밑에 미스테이크 프로젝트, 그 킨치에서 같이 운영하는 라인이 있는데 거기서 나온 이 가쿠라는 모델을 많이 신습니다. 그게 아니면 완전 이렇게 오버핏 셔츠에다가 그리고 밑에도 하이탑으로 코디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좀 너무 길어서 내년에 한번 자를 것 같긴 해요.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유니클로 C의 스웨트 와이드 쇼트 팬츠 네이비 색상입니다. S 사이즈를 구매했고요. 이건 제가 저번 주에 유니클로 U 반팔티 하나 보러 갔다가 갑자기 이게 눈에 들어와서 한번 사보게 됐어요. 이거는 삼만 구천구백 원에 살 수 있는데 확실히 요즘 물가치고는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죠. 저는 요즘에 아까 보여드렸던 첫 번째 유니클로 U 제품이랑 이거를 요즘에 번갈아 가면서 입고 있거든요, 거의. 이거는 일단 스웨트 팬츠 재질이어서 편하기는 엄청 편하고 그리고 윗부분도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허리나 이런 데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 제품보다 좋은 점이 총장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총장이 오십오가 나오거든요. 실제로 이거 살 때도 처음에는 아 좀 짧나 싶었는데 막상 입어보고 돌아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는 이 기장감이 가장 괜찮다는 걸 느끼게 됐어요. 이것도 한번 입어보고 자세하게 얘기해볼게요. 자, 이렇게 입어보고 왔습니다. 아까 유니클로 U에 비해서 확실히 총장이 칠 센티미터나 짧아서 그런지 좀 편안한 느낌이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이게 훨씬 더 편할 거예요. 그리고 비교적 다리도 덜 짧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왕 이렇게 기장이 짧은 버뮤다 팬츠를 입는 김에 양말 길이도 그렇게 올려 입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야지 이렇게 살이 보이는 면적이 조금 더 늘어나면서 다리가 좀 길어 보이거든요. 제가 이 패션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제 친구들이 이거 바지 뭐냐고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되게 잘 어울린다고 칭찬을 많이 해줘요. 그만큼 활용도도 높고 디자인도 괜찮은 바지이고 키작남이 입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이 영상 보시는 키작남분들 유니클로나 이런 데 한번 가셔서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거 말고도 다른 브라운 컬러나 그레이 컬러 이런 것도 한 번씩 도전하면서 입어볼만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기장은 이게 딱 S 사이즈가 저한테는 딱 맞는데 가끔 이 옆 라인의 바지 통 때문에 한 사이즈 더 크게 살 거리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확실히 아까 유니클로 U랑 비교를 해보자면 통이나 이런 게 그렇게 넓지 않죠. 그래서 이거보다는 더 와이드한 느낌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피팅룸 가셔서 한 사이즈 더 큰 것도 입어보시고 둘 중에 비교하신 다음에 더 입맛에 맞는 걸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제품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원턱 롱 버뮤다 스웨트 팬츠입니다. 멜란지 라이트 그레이 색상을 구매했고요. 저는 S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아까 유니클로 C랑 똑같은 가격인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 이 제품은 이제 무신사다 보니까 세일을 좀 많이 해서 저는 삼만 원대 초반에 구매를 하게 됐어요. 이 제품은 면 백 퍼센트 제품이고 아까 유니클로 C 제품은 폴리에스터가 육십칠 퍼센트가 들어가 있었고 면이 삼십삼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같은 sweat임에도 불구하고 아까 유니클로 게 조금 더 탱탱하고 이거는 우리가 그 흔히 아는 면 느낌이 많이 납니다. 이 팬츠는 구매하고 나서 좀 아차 싶었던 게 이름에 롱이 들어가 있잖아요. 저는 롱이라는 단어를 못 보고 그냥 샀거든요. 근데 이제 택배가 와서 오늘 이렇게 한 번에 포장을 까는데 이 팬츠가 꺼내도 꺼내도 끝이 없는 거예요. 이 반바지인데 알고 보니까 총장이 칠십이더라고요. 아까 제가 길다고 했던 유니클로 U 팬츠가 육십이였죠, 기장이. 근데 이거는 칠십입니다. 어마어마한 기장이에요. 저한테는 과장 좀 보태서 그냥 긴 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따가 입어보고 조금 더 자세한 리뷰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입어보고 왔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지 않나요? 칠십이라고 해서 엄청 두려움에 떨고 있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이상하진 않습니다. 문제는 이제 저의 다리 면적이 한 십 센티미터도 안 보인다는 점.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이렇게 밑단이 퍼지면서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바지들은 기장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다리가 좀 많이 짧아 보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일자로 쭉쭉 떨어지는 버뮤다 팬츠는 그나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건 오늘 처음 입어보는데 제 생각보다 많이 괜찮아서 어디 편한 자리 놀러 갈 때나 집 앞 산책할 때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두께감도 한여름에 입기에 그렇게 두꺼운 면이 아니어서 올 여름에 활용 진짜 많이 할 것 같은데요. 자, 네 번째 바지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시티레저 CN 벨티드 멀티 포켓 카고 버뮤다 팬츠입니다. 그레이시 베이지 색상이에요. 이름이 굉장히 기네요. 이 제품은 이제 무신사 스탠다드의 시티레저 라인이어서 원단도 나일론으로 되어 있고 옆에 포켓이나 이런 것도 아웃도어 무드가 많이 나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스트링 같은 디테일도 달려 있고요. 이 제품도 레저 라인답게 허리는 밴딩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재질은 면 칠십에 나일론 삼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께감이 두껍지도 않고 나일론도 함유되어 있어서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이 바지가 꽤 잘 맞을 것 같아요. 가격은 육만 구천구백 원으로 무신사 스탠다드 치고는 좀 비싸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여기 쓰인 이런 부자재나 옆에 포켓 개수나 이런 거 보면은 육만 구천구백 원이 또 납득은 가긴 합니다. 그래도 지금 무진장 세일 기간에 세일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이런 거 하나씩 업어가면 이번 여름에는 뽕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총장은 육십사 센티미터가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저의 통계에 따르면 꽤 긴 팬츠에 속하죠. 한번 이것도 직접 입어보면서 확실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입어보고 왔는데 이 스트라이프 티에다가 이렇게 카고 팬츠까지 입으니까 진짜 우리 그 싸이월드 할 때 그 패션 있잖아요. 그런 게 좀 떠오르네요. 총장은 육십사인데 아까 보여드렸던 유니클로 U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아, 그리고 이게 특이한 게 여기 밑단에 이런 식으로 스트링을 조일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밑단 조여서 입으면 이런 느낌으로도 연출이 가능한 팬츠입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진짜 잘못 입으면 그 낚시터 갈 것 같은 그런 패션이거든요. 이거를 진짜 잘 소화할 수 있는 분들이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자, 다음 제품은 디키즈의 워크쇼츠 카키 색상을 가져왔어요. 우리가 워크 팬츠 하면은 디키즈 먼저 떠올리잖아요. 딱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은 빳빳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투박하고 이렇게 세우면 설 것 같은 그런 빳빳함을 가지고 있어요. 이 제품은 무신사에서 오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고 삼십사 사이즈를 구매를 했거든요. 사실 제가 허리가 삼십도 안 돼요. 한 이십구 정도 입는데 이건 무신사 추천 그거를 들어가 보니까 삼십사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디키즈는 좀 독자적인 거를 쓰나 하고서 삼십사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거 포장 뜯고서 방금 입어보니까 굉장히 큽니다. 이거 진짜 흘러내릴 것 같은 그런 크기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제가 아는 사이즈랑 이 디키즈 사이즈랑 또 동일했던 거죠. 근데 중요한 게 제가 입어보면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거보다 낮은 사이즈를 택하면 우리가 원하는 그 디키즈 핏이 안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마 요즘에 이렇게 많이 입잖아요. 이렇게 한 단 접어서 바깥으로 빼서 입는 거, 이런 식으로 많이 연출을 할 것 같고, 이것도 허리가 커서 벨트나 신발끈 같은 거를 필수적으로 가지고 다닐 것 같아요. 총장은 육십오 센티미터가 나오고 방금 제가 입어봤더니 미디나 이런 것도 되게 길어서 핏을 좀 잘 맞춰줘야지 간지가 날 것 같은 그런 팬츠입니다. 한번 입어보면서 직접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번 입어보고 왔는데 지금은 한 단 안 접고서 그냥 입은 상태거든요. 근데 지금 간신히 걸쳐 있습니다. 그 엉덩이 쪽에 간신히 걸쳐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한 단 안 접고 입었을 때는 전체적인 핏은 이런 느낌입니다. 자, 한 단 접어서 입으니까 이런 느낌이 나는데 이렇게 한 단 접어도 저는 허리가 너무 커서 아마 신발끈이나 벨트 같은 거를 필수로 묶고 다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랑 같은 사이즈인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건 삼십이 사이즈나 삼십 사이즈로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나는 이런 핏이 진짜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만 삼십사 사이즈로 가셔서 신발끈 메고 다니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아, 그리고 확실히 디키즈에 대한 코디는 핀터레스트나 이런 데 찾아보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디키즈를 좀 멋있게 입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해외 핀터레스트나 이런 데 코디를 좀 참고하셔서 그분들 거를 한번 그대로 따라 입어보세요. 자, 여섯 번째 바지는 브랜디드의 버뮤다 데님 쇼츠입니다. 라이트 블루 연청 색상을 가지고 왔어요. 이 브랜디드라는 브랜드는 우리나라에서도 데님 잘 만들기로 유명한 브랜드죠. 제가 앞으로 남은 세 가지는 데님 제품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또 이렇게 여름에 연청 버뮤다 같은 거 잘 입고 다니면 그만큼 멋있는 게 또 없잖아요. 시원함도 많이 느껴지고요. 가격은 지금 오만 사천육백 원으로 나오는데 삼십 퍼센트 할인 중인 가격입니다. 그래도 데님인데 오만 원대 가격이면 상당히 reasonable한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이번에 구매한 사이즈는 삼십 사이즈고 총장은 육십삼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것도 보시면 밑단 통이 좀 넓게 빠져 있어서 아마 입으면 통바지 같은 느낌이 많이 날 것 같긴 한데 자세한 건 입어보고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중요한 게 두께인데 두께는 십이 점 오 온즈로 나와 있거든요. 엄청 두껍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엄청 얇지도 않은 그런 데님의 두께를 가지고 있어서 여름에 데님 입으면 좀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입기에는 살짝 두꺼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데님 팬츠 한번 입어보고 왔는데 확실히 키작남들이 버뮤다를 입기에는 육십 센티미터 이상은 너무 흉악한 것 같긴 해요. 지금 이 팬츠도 보시면 무릎을 아득히 뛰어넘었죠. 물론 미디가 길긴 하지만 상당히 통도 크고 그리고 기장도 긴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핏감은 되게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통짜로 떨어지는 그런 연청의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이 팬츠를 입는다라고 하면 아마 이런 식으로 캐주얼한 체크 셔츠랑 많이 매칭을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이게 통이 좀 와이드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위에도 와이드하게 가줘야지 실루엣이 맞을 것 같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미디가 엄청 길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막상 이렇게 올려서 입으면 또 그 맛이 안 나긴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입어주되 위에도 와이드하게 가서 밸런스를 맞춰서 많이 입어줄 것 같아요. 자, 다음 팬츠는 시즈의 슬럽 버뮤다 쇼츠 데님 팬츠입니다. 인디고 색상을 저는 가지고 왔고 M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이 제품은 지금 무신사에서 육만 사천팔백 원에 구매를 할 수 있고 현재 십 퍼센트 할인 중인 가격입니다. 이 시즈라는 브랜드는 제가 키작남 바지 할 때 그 카고 팬츠로 한번 가져왔던 바지인데 그때 퀄리티 마음에 들었어서 이번에 반바지도 하나 구매하게 됐어요. 확실히 이번에 구매한 반바지도 색깔도 그렇고 원단도 그렇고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 데님은 면 육십에 폴리 사십으로 되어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브랜디드 제품보다는 좀 얇아요. 한 십일 온즈의 두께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조금 더 쾌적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이 이 제품의 총장이 오십구 센티미터예요. 제가 궁금해가지고 이거 찍기 전에 바로 입어봤었는데 확실히 핏도 제가 생각하는 그 핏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깔끔하게 데님 버뮤다 팬츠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 시즈라는 브랜드를 한번 눈여겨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거는 입어보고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지를 갈아입고 왔는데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 중에서는 가장 좀 마음에 드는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일단 깔끔한 것도 제일 깔끔하기도 하고 기장도 제가 딱 생각하는 기장이고 그 다음에 바지가 이렇게 one tuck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과하게 들어가 있지 않아서 바지 핏이 떨어질 때 나팔 핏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어서 그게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확실히 육십을 안 넘어가는 게 키작남들한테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코디도 이거 바지가 좀 깔끔하다 보니까 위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매칭하고 신발도 깔끔한 걸로 갈아 신어봤습니다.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여자친구분이랑 데이트할 때나 이럴 때 착용하기 좋은 바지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색깔이 좀 딥한 톤이다 보니까 위에가 어떤 색깔이든 잘 받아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파란색 체크를 입어봤는데 이것도 잘 받는 것 같죠. 그래서 이 바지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유니클로 U처럼 국밥 바지를 찾고 있다, 근데 기장이 너무 긴 건 싫다, 그리고 데님을 좀 입고 싶다, 그런 분들이 구매하시면 이번 여름에 뽕 잘 뽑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확실히 십일 온즈고 폴리도 섞여 있어서 그런지 착용감은 진짜 편합니다. 여름에 이거 입고 다니면 바지 때문에 땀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M 사이즈, 가장 작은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 제가 허리가 한 이십구 정도 되거든요. 지금 제 허리 사이즈가 딱 맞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허리가 좀 더 크신 분들은 라지 사이즈로 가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마지막 바지입니다. 마지막 바지는 엑스톤즈의 아리아 버뮤다 데님 쇼츠예요. 저는 크림 색상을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앞판에 무슨 별 모양 같은 게 있고 이 뒤에 엉덩이 부분에도 특이한 문양이 들어가 있죠. 이게 좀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서 여름에 포인트 주기 좋겠다 싶었어요. 저는 M 사이즈를 구매했고 지금 무신사에서 사만 사천팔백오십 원에 구매가 가능한 상품입니다. 제가 이 바지를 사이트에서만 봤었을 때는 되게 빳빳한 데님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성분을 보니까 면이 구십칠 퍼센트고 스판이 삼 퍼센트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늘려보고 있는데 나름 신축성도 있고 약간 데님 팬츠인데 스웨트 팬츠를 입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허리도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착용감은 진짜 좋을 것 같다고 예상이 드는데요. 총장은 M 사이즈 기준으로 육십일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 밑단이 되게 와이드하게 빠지고 조금은 늘어나 있는 디테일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팬츠가 키작남들한테 잘 어울릴지는 한번 입어보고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입어보고 왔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밑단 부분이 좀 늘어나 있는 디테일이 있다고 그랬었잖아요. 치마 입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핏 자체도 좀 와이드하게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핏이어서 조금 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팬츠는 이 무늬도 그렇고 좀 디테일도 그렇고 정갈하게 입는 분들이 포인트 주기에 좋은 바지를 찾는다 이런 느낌으로 가면 좀 실패할 것 같고, 완전 힙한 분들이 또 다른 포인트를 줄 곳을 찾는다 라고 해서 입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바지가 잘 어울리려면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바지에 맞춰서 입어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원래 생각한 건 이렇게 그레이색이랑 입으면은 괜찮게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이 밑단이 벌어지는 게 좀 저한테는 크네요. 이런 식으로 밑단을 당겨서 봤었을 땐 그나마 괜찮은 것 같죠. 그래도 이게 통이 넓고 스판이 삼 퍼센트가 포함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착용감은 아까 스웨트 팬츠랑 비슷할 정도로 되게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 힙하게 입는 거 좋아하는데 편안함까지 챙기고 싶다, 근데 포인트 되는 바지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앞에 일곱 개 바지를 먼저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총 여덟 개의 버뮤다 팬츠를 한번 리뷰를 해봤어요. 제가 오늘 버뮤다 팬츠를 새로 산 것까지 다 리뷰를 해보면서 느낀 점은, 일단 키 백칠십 이하이신 분들은 버뮤다 팬츠를 입을 때 딱 한 오십오에서 육십 정도 되는 기장감을 찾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스타일적으로 풀어나가시는 분들 말고 무난무난한 버뮤다 팬츠를 찾고 계신 분들 말이에요. 스타일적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칠십 센티미터나 이런 거 구매하셔도 뭐 아무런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깨달은 점은 키장남들이 버뮤다 팬츠를 입을 때는 어느 정도 짧아 보이는 건 감수를 해야 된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길어 보이려고 노력을 하면 할수록 어딘가 핏이 엉성해지는 느낌? 그래서 그냥 만들어진 대로 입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 옷들이나 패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밑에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제가 최대한 열심히 콘텐츠 찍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